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예, 오늘 2월 6일 목요일이네요. 예, 여전히 강추위가 계속되고 있죠. 이번 주말경부터 조금 풀린다니까 며칠 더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약세장이 지속되면은 강추위처럼 움츠러드는데 며칠 지나면 또 풀리죠. 오늘 또 월가가 관세 폭풍 떨치고 오늘은 딥시크 쇼크도 떨치고 강세장으로 전환하면은 이제 약세장 원인이었던 것들이 어떤 구체적인 이벤트도 없이 주가가 오르면은 그냥 떨치고 간다 이렇게 해석해요. 그러니까 적응을 하면 시장은 이제 적응을 했다. 시장에서 소화했다. 이렇게 하고 그냥 또 가는 거죠. 그래서 시장은 그때그때 논리로 지나고 난 걸 설명을 할 뿐이지 앞으로 갈 걸 예상하는 그런 논리 없어요. 예상하는 거는 그냥 배팅일 따름이죠. 논리적인 설명은 항상 지나간 것에 대한 것이고 현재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 대한 것이고 그런 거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트레이딩 하는 건 아무 소용이 없다. 이미 시장에 다 반영됐기 때문에. 그거를 다시 시장에서 우리가 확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그 시장 반응은 떨치고 딥시크 쇼크를 떨치고 어디서 확인을 하지? 암홀딩스, 이게 엔비디아와 경쟁할 수 할 만한 새로 등장한 반도체 설계 회사죠. 손정의가 소유하고 있는. 그래서 이게 스타게이트 파트너로서 대표성을 가지고 있죠. 빅 데이터 센터, 스타게이트가 뭐지? 빅 데이터 센터. 미국의 향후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또는 인공지능 데이터를 소화시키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데이터 센터를 지어야 한다. 그 수요에 대비해서 대대적인 준비를 하고 있는 선언을 했죠. 그래서 이게 대표 타자, 대표 파트너 중에 하나가 암홀딩스고 중심 종목이죠. 이게 오늘 6.7% 가까이 급등을 했습니다. 이게 딥시크 쇼크로 와장창 한번 깠다가 다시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딥시크 충격에서 이제 벗어나고 있는 과정이고 이것이 오늘의 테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오늘 전체적인 상황을 우리가 관찰하면은 이 역대급 인공지능 프로젝트 스타게이트가 트럼프 대통령 취임 첫 프로젝트죠. 정책적인 의미가 가장 중요한. 그래서 여기 파트너들이 이렇게 있죠. 손정의 씨가 있고 올트먼이 있고, 이 사람은 이제 그 회사 이름이 잠깐 생각이 안 나네. 어쨌든 이 세 개 회사들의 그 대표 CEO들을 가지고 도열을 한 상태에서 발표를 한 건데, 이거 며칠 전에 이건 우리가 다루었죠. 그런데 이렇게 730조가 필요하다, 앞으로 엄청난 이 자금 조달, 투자 자금을 어디서 마련하느냐 해서 지금 한국의 많은 인사들이 지금 내왕하고 있죠. 올트만도 와서 삼성전자하고 접촉을 하고 같이 파트너에 가담해라 이렇게 지금 계속 세를 불리고 있습니다. 반도체 회사들, 여기에 수혜를 받는 회사들이 같이 공동 투자하겠죠. 하면은 다 전체적으로 이제 수혜자이면서 또 투자자가 되는 거고. 그래서 이게 지금 전체 큰 빅 흐름이기 때문에 관세 폭탄이라든가 또는 딥시크라든가 이런 쇼크가 이 물줄기를 바꾸지를 못해요. 잠깐 움츠러들었다가 다시 또 갈 길 가는 거죠. 그래서 큰 흐름을 읽어야 되는 것이고 큰 흐름에 올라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변동성을 감당을 해야 된다. 이 변동성을 피해갈 수가 없어요. 이걸 피해가려고 하는 게 트레이딩을 하는 거고 열심히 사고 팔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의 배후가 되는 전력, 이거를 받쳐주려면은 미국 내 전력이 지금 절대적으로 부족하고 시급하게 확충을 해야 된다. 그래서 향후 10년간 이런 걸 받쳐주려면은 미국 전체 전력 수요가 3배가 필요하대요. 3배가. 인프라가 3배가 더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급히 인프라를 확장해야 되고 전력을 늘려야 되는데 어디서 늘려? 신재생에너지에서 늘려야 되는데 신재생에너지 중에서 가장 쉽고 가능한 데가 원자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신재생에너지, 원자력을 포함한 신재생에너지 공급회사가 바로 GE 버노마입니다.
그거를 수혜를 얻고 미래 이제 수요에 대한 매출 성장을 기대하고, 원래 상장 이후에 4월 달에 상장했나요? 이 분리 상장해서 했지요. GE에서. 그게 뭐 100달러에서 400달러 가까이 4배로 올랐네. 1년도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것은 엄청난 성장 시장에 대한 뭐 독점적인 공급 수혜를 기대하고 PER이 80배, 시총 150조로 이렇게 거품이, 엄청나게 거품이 형성되어 있는 거고, 이 거품은 앞으로도 이제 점점 더 커질 가능성이 많은 거죠. 이게 단기적인 뭐 프로젝트가 아니라 10년 장기 프로젝트에 들어가 있으니까, 속칭 말하는 뭐 슈퍼 사이클에 들어가 있다, 진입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 1년 후에 이익이 2배 늘어나면 PER이 40배로 떨어지고, 또 3배 늘어나면은 PER이 뭐 30배로 떨어지고, 뭐 이렇게 계속 실적 성장에 대한 뭐 기대 가능성, 기대감 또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래서 그렇게 평가하고 있다. 그게 이제 대표성이죠. 대표성. 그런데 원자력을 공급을 하는데 미국 내에서는 구형 원자로는 불가능할 거라고 봐요. SMR, 소형 모듈 원자로가 앞으로 주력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 소형 모듈 원자로 설계회사 누스케일 파워가 오늘 뭐 이것도 역시 7% 급등을 한 게 지난번 딥시크 쇼크로 와장창 한번 쇼크를 받았다가 다시 이제 반등을 해서 다시 반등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 설계회사인데 아직 실제로 뭐 프로젝트를 수행한 게 아무것도 없고 이제 착수를 하는 단계다. 한 개, 두 개씩 이제 허가를 받아서 착수하는 단계예요. 이제 첫 스타트를 하나를 했다고 뭐 얼마 전에 허가 받았다고 공시가 났는 건데, 어쨌든 공식적으로 SMR 이 소형 모듈 원자로 설계 허가가 난 거는 미국에서 요 회사가 유일하고 제일 선두주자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뭐 이건 아주 소형 이제 아주 소형 출발 스타트에 있는 스타트업 회사죠. 이게 요거는 뭐 시총이 아직 10조가 채 안, 우리 돈으로 10조가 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소형 뭐 테마주로서 접근하는 투자자들은 요거를 접근을 하죠. 근데 이거는 뭐 변동성이 오히려 GE 버노바보다 더 클 수가 있죠. 이거는.
또 최근 흐름도 그랬고 반토막 3분의 1 토막 났다가 또 가기도 하고, 그걸 예사로 받아들여야만 이제 이걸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대표주자 이거는 이제 미국 시장에서 익히 앞으로도 계속 언급될 회사니까 알고 있어야 되는 종목들이죠. 뭐 빅테크의 명성에 거듭나 뭐 버금가는 명성을 앞으로 얻을지도 모르죠. 그래서 이 부분들이 이제 트럼프 무풍지대, 지난번 제가 트럼프 무풍지대 종목 빅4를 말씀드렸고 F4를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 마지막 종목인데, 이게 이제 원자력 그 원탑 주식, 국내에 있는 원탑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이 K원전이 웨스팅하우스 족쇄도 풀렸고 한미원전 동맹도 선언을 했고 MOU 체결도 했고, 이거야말로 이제 트럼프 무풍지대 대표 종목이 하나가 됐는데, 앞으로 수요도 전 세계 시장이 엄청나게 열려 있고, 그리고 기술력이 세계 최고다라고 인정을 받았고, 아랍에서 검증을 받은 게 유럽에서 또 인정을 받아가지고 체코 그 원전 수주를 받아서 계약을 3월달 다음 달 계약을 앞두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술력 세계 최고로 인정받은 이 회사의 시장이 또 엄청나게 전 세계에 널려 있고, 이게 대기 상태란 말이에요. 스탠바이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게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스탠바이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아직 더 이상 전진을 못하고 여기서 완전히 막혀 있는 게 왜 이렇죠? 왜 막혀 있죠? 이런 게 쭉쭉 뻗어나가지 못하고. <laughs> 정치 불확실성이죠. 정책 불확실성. 이게 지금 뭐 만약에 정권이 바뀌면, 민주당으로 정권이 넘어가면 이건 꽝이다 이거죠. 그렇게 보는 시각들이 있는 거죠. 왜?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에서 완전히 사망 선고 받았던 원자력이니까. 그래서 두산은 완전히 그때 죽었다가 완전히 사망했다가 지금 무덤에서 일어나고 있는 중이에요.
관뚜껑을 열고 이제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서 다시 관뚜껑을 닫을 가능성이 있다. 민주당 정부로 바뀌면은 이제 이거 뭐 아무 쓸모 없다. 이거 금지하고 못하게 할 것이다. 협박 놓고 못하게 해버릴 것이다. 이렇게까지 이런 비관적인 시각이 잠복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개인들이 그런 그 매도, 그동안 물려있던 개인들이 매도도 나오고, 기관들이 특히 이제 펀드 매니저들이 그런 트레이딩을 하는 거죠. 펀드 매니저들이 그동안에 두산에 물려가지고 완전히 죽었다고 이미 이미 죽은 걸로 간주를 했는데 기적적으로 지금 살아나고 있는 건데, 기적적으로 살아났을 때 팔아치워야지. 아, 뭐 죽었다가 본전 찾았으니까 행복하게 팔아먹는 이 펀드 매니저들이 이게 뭐 숫자가 많아요. 반이지 뭐, 반반이지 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게 왜 하필 이게 가격이지? 이게 전고점이야, 전고점. 전고점에서 물려있던 이 펀드 매니저들이 다 팔고 이제 해방이 됐다는 거죠. 이게 트레이딩이에요, 트레이딩. 그럼 개미 투자자는 여기 어디에 들어가야 될까? 개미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그렇게 보는 사람들은 들어가면 안 돼. 그런데 그렇지 않게 보는 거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거는 세계적인 큰 흐름이고, 이걸 우리가 정부가 바뀐다고 해서 정책을 바꿔야 되지. 이거 일부 환경단체들이 반대한다고 해서, 일부 지역주민이 반대한다고 해서 전체 여론이나 국부와 이게 국가 운명이 달려있는, 운명이라고까지는 과다한 표현이겠지만 어쨌든 이게 돈이 뭐 운명이지 뭐, 자본주의가. 이거를 포기하고 안 한다는 거는 정말로 어리석고 불필요한 <laughs> 어제 그 용어가 나왔나요? 트럼프 관세는 정말로 어리석고 불필요하다. 독일 총리가 말했죠. 그게 뭐냐면은 자본주의의 기본 원리에 어긋나는 거거든요. 자유무역주의가 보호무역주의보다 우수하기 때문에 채택한 거고, 19세기에 리카도가 주장해서 경제학 교과서가 이제 형성된 게 바로 자유무역, 그게 전 세계 자본주의 경제를 부흥시켜서 지구를 발전시킨다는 이 기본 이론인데, 그게 거기에 역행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마찬가지지 뭐. 이게 원자력이 지금 전 세계 친환경 원자력 가장 뭐 지구에서 필요로 하고 가능한 영역이라고 다 전 세계가 받아들였는데 우리나라 하나만 유독 반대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한때 잘못된 오류였고 그것은 수정하면 된다. 이런 관점에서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는 이렇게 매물이 나왔어, 비관론들이 나왔어, 이렇게 막혀 있을 때 이때 진입 기회가 되는 거죠. 그렇게 본다면은. 그러니까 또 진입 기회를 중간에 주는 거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이제 여기에 자금 마련만 원활하게 여기에 추진돼 주면 되는 건데, 이게 이제 주로 정치적 지원 필요하고 수출입은행의 자금 지원이 필요하고 뭐 이런 거죠. 그리고 회사 자체적으로 공급하기 위해서는 어쩌면은 자회사 두산 밥캣을 뭐 처분해야 될지도 모르고, 그렇게 해서라도 이 거대한 이 흐름에 완전히 주도권을 잡아야 될 필요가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만큼 이게 중심 물결이고, 그래서 정치적 또는 정책적 불확실성은 이것을 어떻게 보는 사람에 따라서 매도자가 되기도 하고 매수자가 되기도 하고, 그 투자의 선택이에요, 그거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가이드라인 지표는 뭘로 하는 추정 PER이 35배예요. 그죠? 이 35배가 상당히 이미 또 높은 게 아니냐 하지만 GE 버노바가 PER이 80배인데 그 절반 가격도 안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저런 판단으로 근거로 해서 이제 투자 전략이 내가 받아들이느냐 아니냐 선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매매하지 말고 보유하세요. Buy and hold, buy and hold. 이 정책적 불확실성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한해서. 근데 만에 하나 정책적 불확실성이 실현돼 버렸다. 야, 이건 뭐 민주당 정부가 돼가지고 이거 완전히 폐기돼 버렸다. 어떡할 거냐. 아, 그거 받아들여야지. <laughs> 그거 받아들여야지. 그거 각오하고 들어가는 그 투자자는 그럴 리가 없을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불확실성이지 뭐. 그래서 이 주식에 대한 너 자신의 주식을 알라. 그렇게 알고 투자할 만하다. 이렇게 진단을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하도록.